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멸치라는 무료 영상 편집 제작하는 어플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 어떤 어플인지 한번 사용해 볼까? 대충 보면은 간편하게 제작할 수 있고 편집할 수 있고, 장점으로 뭐 저작권 걱정 없이 사용, 그리고 템플릿이 많다, 배경음악 효과음 무료 지원. 참고로 이 영상은 광고가 아니야. 광고 의뢰가 들어오긴 했지만 내 채널 주제에, 내 영상 퀄리티 주제에 돈을 받고 할 수는 없고 그냥 어플이 괜찮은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어떤 어플인지 한번 볼까? 크리에이터처럼 나만의 영상 편집하기, 세상에서 제일 쉬운 drag and drop 편집 방법, 전문가 수준의 움직이는 스티커와 필터 효과가 무료, 다양하고 핫한 배경음악과 풍부한 효과음까지, 사진과 동영상으로 나만의 영상을 간편하게 제작, 테마에 맞게 유튜브 돌잔치 홍보 기념일 영상을 제작할 수 있고. 그래? 한번 만들어보자. 메뉴가 위에 여러 가지가 쫙 있는데 그 중에서 연애? 연애가 뭐야? 나의 반쪽 한번 보자. 나의 반쪽 성훈아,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이런 걸 만들 수 있다는 거구나. 채. 연애란 영상 한 편 더 볼까? 이 어플로 만든 영상이라는 거지. 너를 생각하며? 사랑하는 수연아, 차가웠던 내 심장에 콕 하고 들어와. 사랑이라는 기분 좋은 감정을 알게 해준 너. 그만 볼래. 연애라는 그만 볼래. 초대장, 배경화면 같은 것도 만들 수 있는 것 같고, 그것보다 나는 유튜브 채널을 하기 때문에 유튜브 썸네일이나 오프닝 그리고 클로징도 있네. 채널 아트도 만들 수 있고. 아, 내 채널 아트가 되게 구린데 이걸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근데 우선은 오프닝. 나는 오프닝이 없었어. 바로 그냥 게임 본론으로 들어가는 걸 좋아해서 오프닝이 없었는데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자. 만들 수 있는 오프닝 예시. 오, 강렬한 게임 채널 오프닝. 겜생의 게임 방송, 뭐 저렇게 되는 건가? 여러분께 힐링이 되는 여러분의 감성 라디오. 오, 이런 감성 내 채널이랑 어울리네. 나랑 정말 어울리네. 이거는 초등 래퍼. 오, 이런 인트로 제작이 지금 가능하다는 거야? 이게 종류가 상당히 많던데. 요렇게 심플한 자막 오프닝 요거 한번 볼까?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요거 심플하다. 진짜 심플하다. 한번 만들어 볼까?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만들기를 누르고 여기 들어갈 멘트 싫어요 누르면 쫓아감, 막 그렇게 넣을 수도 있는 거겠네. 한번 넣어볼까? 싫어요. 그 다음 거 누르면 님들 집에 찾아감. <laughs> 이렇게 가능? 이게 지금 샤넬이라고 써져 있는데 저거 뭐 구독으로 바꿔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완료를 해보자. 광고가 나오면서 지금 제작 중이고 시간이 나오고 내 폰에 저장이 됐구나. 멸치 encoded 이렇게 해갖고 여기 영상이 저장이 됐고 이게 가로 영상이지 지금. 싫어요 누르면 님들 집에 찾아감. <laughs> 괜찮다. <laughs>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그리고 편집을 들어와서 이런 이모티콘 같은 거 넣을 수 있나 보다. 일상, 펫 어떻게 넣나 이게? 어떻게? 이렇게? 아, 이게 타임라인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뭔가 이모티콘 같은 거 넣는 거. 음악, 퀴즈, 조금 공포 분위기 같은 거 없나? 공포 분위기의 이모티콘. 집에 진짜 찾아갈 것 같은, 스토킹 할 것 같은. 여기 있네. 이거를 끌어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돼? 여기다가 넣으면 되지? 여기다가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내려서 여기까지 하면은 길이가 선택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글자도 추가할 수 있고 음악, 넣고 싶은 오디오를 선택하면 영상에 적용된다. 음악은 어떻게 듣나 이건? 아, 음악들은 한 번씩 들어보고서는 넣어야겠다. 여러가지 음악들이 꽤 있는데 되게 많네. 이야, 이건 한번 쫙 들어보고서는 마음에 드는 거 골라놨다가 그거를 넣어야겠다. 그리고 미디어를 끌어다 넣으면 영상에 적용된다. 사진 같은 거 넣을 수 있어. 사진이나 영상도 넣을 수 있네. 여기다가? 진짜? 여기다가 영상을 넣을 수 있다고? 아, 그러네. 다른 영상까지 넣을 수 있네. 크기 조절, 회전 조절 되고 이렇게 이렇게. 오, 완료하면은 이제 제작되고. 그리고 썸네일도 만들 수 있네. 이게 좋지 또 썸네일. 나 맨날 PC로 대각 만드는데 이쁜 썸네일 세팅 있으면은 그거를 내가 쓸 수 있다 이거잖아. 이런 무료 영상 편집 제작 어플 멸치라는 어플이 있다는 거.